그야말로 자멸이었습니다. 병살타만 무려 다섯 개, 실책으로 찬물을 끼얹고 타선은 기회마다 흐름을 끊었죠. 외국인 에이스 감보아가 백오십육 킬로미터 강속구로 육 이닝을 틀어막았지만 동료들이 죄다 발목을 잡았습니다. 나승엽은 삼진 두 개의 병살, 수비에서도 실책으로 실점 위기를 자초하며 공수 양면에서 역적이 됐죠. 이게 팀 타율 일 위라는 팀이 맞습니까? 공격 흐름은 매 이닝 병살로 끊기고 일 점 차 승부에서도 집중력은 전혀 없었습니다. 더구나 이날 패배로 인해 롯데는 이 위 엘지와의 격차가 두 경기로 벌어졌고 사 위 기아에게는 단 한 경기 차로 쫓기게 됐죠. 팬들은 이게 삼 위냐? 감독은 도대체 뭘 하냐며 경기 직후부터 분노를 쏟아냈는데요. 경기 내용, 흐름, 집중력, 그 어떤 것도 삼 위 팀이라 보기 어려웠던 충격의 잠실 참사. 과연 이 경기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? 지금부터 롯데 자이언츠가 자멸한 그날의 진실 빠르게 전해드립니다. 롯데 자이언츠는 시작부터 삐걱거렸습니다. 타선의 흐름은 매번 병살타에 의해 끊겼고 찬스는 살리지 못한 채 허무하게 사라졌죠. 선취점은 전준우가 만들어냈는데요. 일 회 초 이 사 삼 루에서 엘지 선발 손주영을 상대로 적시타를 터뜨리며 기세를 올리는 듯 했습니다. 그러나 그것이 이날 롯데가 만든 유일한 점수였죠. 이 회 유강남의 안타 이후 전민재가 유격수 병살타, 삼 회에는 일, 삼 루 찬스에서 레이예스의 삼 루수 병살타, 육 회에는 레이예스의 이 루타 이후 전준우의 유격수 직선타 병살, 칠 회에는 나승엽이 병살로 찬물이 끼얹어졌습니다. 구 회에도 한태양의 볼넷으로 만들어낸 마지막 희망은 전준우의 병살로 무산됐죠. 병살타만 다섯 개. 한 경기 최다 병살 기록을 스스로 써내려가며 팬들의 탄식을 자아냈습니다. 그 중심엔 나승엽이 있었는데요. 이날 나승엽은 삼 타수 무안타 이 삼진 일 병살에 수비 실책까지 범하며 공수 양면에서 부진했습니다. 특히 오 회 말 천성호의 도루를 감보아가 완벽하게 잡아냈음에도 일 호 송구 실책으로 일 사 삼 루의 위기를 자초했죠. 감보아가 위기를 막았기에 망정이지 결과적으로는 경기를 그르칠 뻔한 장면이었습니다. 김태형 감독은 좌투수 상대에도 나승엽을 선발 기용하며 믿음을 보였지만 결과는 실망뿐이었죠. 선발 감보아는 이날도 제 몫을 다했습니다. 최고 백오십육 킬로미터의 강속구를 앞세워 육 이닝 이 실점 팔 탈삼진의 호투를 펼쳤고 위기에서도 흔들림 없이 김현수, 문보경, 이주헌 등을 막아냈죠. 그러나 그가 만든 수많은 기회는 동료들의 실책과 병살로 인해 물거품이 됐습니다. 특히 전준우와 레이예스는 각각 결정적 순간에 병살을 기록하며 팀 공격의 맥을 스스로 끊어버렸죠. 롯데는 이날 엘지보다 더 많은 팔 안타를 쳤지만 타점은 고작 일 점. 반면 엘지는 오 안타로 이 점을 뽑아내며 효율적인 공격을 선보였습니다.
팀 타율 일 위, 그러나 오피에스는 사 위. 이날 경기는 롯데 타선이 왜 비효율의 끝판왕이라 불리는지를 그대로 보여주는 장면이었죠. 문제는 단순한 한 경기 패배가 아니라는 점입니다. 롯데는 이미 칠월 들어 열 경기에서 팀 타율이 이 할 삼 푼 사 리로 떨어졌습니다. 이는 리그 평균인 이 할 오 푼 칠 리에도 못 미치는 수치인데요. 병살타도 월간 열세 개로 가장 많습니다. 점수를 내야 하는 순간마다 흐름이 끊긴다는 뜻이죠. 홈런도 열 개 구단 중 최하위. 올 시즌 롯데는 마흔여덟 개의 홈런밖에 치지 못했습니다. 팀 타율은 일 위지만 장타가 없고 병살은 많으니 자연스럽게 공격 효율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데요. 삼 위를 유지 중인 팀이라고는 믿기 힘든 극단적인 데이터죠. 나승엽의 부진은 특히 뼈아픕니다. 전반기에도 타율 이 할 삼 푼 구 리로 흔들렸고 수비에서도 실책이 잦았죠. 그리고 후반기 첫 경기부터 삼진과 병살, 수비 실책까지 겹쳤습니다. 김태형 감독이 좌완 투수 상대로도 나승엽을 고집했던 이유는 성장 가능성, 체력 그리고 좌투수 상대로 강점을 보였던 지난 시즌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신뢰였지만 그 신뢰는 이번 경기에서 완전히 무너졌습니다. 더 큰 문제는 대체자가 없다는 점인데요. 일루 백업 자원이 부족한 상황에서 나승엽이 부진하면 그대로 팀 전체의 밸런스가 흔들릴 수밖에 없죠. 하지만 이제는 김태형 감독이 더 이상 기다려줄 수 없는 시점에 왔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. 이제 롯데는 분명한 기로에 서 있는데요. 전반기를 삼 위로 마감한 저력은 분명 존재하지만 후반기를 준비하며 보였던 경기력은 너무나 실망스러웠죠. 특히 병살타 다섯 개, 실책성 플레이, 결정력 부족이라는 세 가지 키워드는 단순한 경기 패배가 아니라 후반기 순위 경쟁에서 큰 리스크로 작용할 수 있는 치명적인 약점들입니다. 감보아가 아무리 잘 던져도 야수들이 흐름을 끊고 점수를 못 낸다면 승리는 보장받을 수 없죠. 나승엽의 경우 이제는 팬들의 인내심마저 바닥나고 있는데요. 도대체 왜 계속 쓰냐는 반응이 경기 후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쏟아졌고 전반기 성적도 평범했는데 후반기 첫 경기부터 이게 뭐냐는 비판이 이어졌습니다. 실제로 나승엽의 공수 전반적인 영향력은 현재로선 마이너스에 가깝다는 평가도 나옵니다. 반면 김태형 감독 입장에선 활용할 자원이 마땅치 않다는 점에서 또 다른 고민에 빠질 수밖에 없죠. 이날 경기는 단순한 일 패가 아닙니다. 엘지와의 이 위 싸움, 기아의 추격이라는 두 전선에서 동시에 밀려날 수 있는 변곡점이었죠. 실책 하나, 병살 하나가 그대로 순위에 직결되는 상황에서 이런 자멸성 경기를 반복한다면 롯데는 언제든 삼 위 자리에서 추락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첫 조짐이 바로 칠월 십팔일 잠실에서 벌어진 이 경기였다는 걸 팬들도 구단도 뼈저리게 느꼈을 겁니다. 후반기 남은 경기 수는 많지 않습니다. 지금의 롯데가 갖춰야 할 건 한방도 화려한 타율도 아닌 위기에서 실점하지 않는 집중력, 찬스에서 병살이 아닌 적시타를 칠 수 있는 결정력입니다.
감보아, 홍민기, 최준용 등 마운드는 충분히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. 이제는 타선이 응답해야 할 차례죠. 결국 이번 경기에서 드러난 진짜 문제는 팀의 근본 체력입니다. 롯데는 전반기 백업 야수들의 분전과 마운드의 버팀목으로 기적처럼 삼 위를 사수했지만 주전이 돌아온 후에도 경기력이 오히려 더 흔들리고 있죠. 황성빈과 윤동희가 복귀했지만 아직 완벽한 타격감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고 중심 타선은 전혀 중심답지 않은 모습입니다. 특히 나승엽, 유강남, 전준우로 이어지는 라인은 이름값에 비해 너무나 낮은 생산성을 보여주고 있죠. 더 큰 문제는 이 부진이 예고된 반복일 수 있다는 건데요. 롯데는 이미 리그 최다 병살팀입니다. 팀 홈런은 리그 꼴찌, 출루는 돼도 해결이 안 되고 누상에 나가도 흐름을 끊는 병살이 터지는 구조적 문제를 안고 있죠. 결국 한 방이 없고 병살은 많다는 롯데 타선의 고질병은 이번 엘지전에서 극단적으로 터져버린 셈입니다. 감보아의 호투, 필승조의 무실점 릴레이, 팔 안타로 엘지보다 많은 안타를 쳤다는 사실, 이 모든 게 결국 패배라는 한 단어 앞에서 무력하게 무너졌죠. 팀 오피에스가 리그 사 위에 불과한 이유, 그리고 롯데 야구가 효율성에서 밀리는 이유가 정확히 증명된 경기였습니다. 과연 롯데는 이 참사를 반면교사 삼아 반등의 계기를 만들 수 있을까요? 아니면 이 경기를 기점으로 순위가 무너져 내릴까요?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